안녕하십니까. 산이좋아한열TV 인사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8월 20일 토요일입니다. 그래서 산에 한번 비도 많이 오고 한번 더 이렇게 확인해 보려 올라와 봤습니다. 그런데 역시나 산은 실망을 주지 않습니다. 이거 보십시오. 보라싸리가 멋진 자태를 뽐냅니다. 이건 뭐 내 주먹 몇 개만 하네요. 구경을 한번 해보세요. 이런 것도 다 이제 컸네요. 많이. 그리고 한번 더 둘러보겠습니다. 와, 싸리버섯은 이렇게 줄로 나네요. 줄로 쭉 한번 감상들 해보십시오. 싸리버섯 많이 나오고 있네요. 지금도 아직도 뭐 다음 주 많이들 산에 가면 버섯을 볼 수 있겠네요. 이거 보려고 이 큰 산까지 올라왔습니다. 그래서 더 둘러보고 가겠습니다. 와, 산속에 들어오니 아주 좋네요. 그리고 산은 거짓말 안 씁니다. 사람들이 거짓말하지. 근데 지금 이게 참싸리 버섯이네요. 참싸리 버섯. 근데 지금 이제 보라싸리 끝나고 참싸리가 이제 시작되고, 일반 찹쌀이들도 어제 보니까 많이 나오던데 저 위에도 참싸리가 하나 보이네요. 올라와 보겠습니다. 보십시오. 이건 송이쌀이라고 하죠. 참싸리 버섯. 좋습니다. 그래서 영상을 이렇게 담아보고 있습니다. 찹쌀이도 나왔나 더 올라가 보겠습니다. 꼭대기로. 참싸리 유생들만 많이 보이네요. 앞으로 다 다음 주 돼야 이 송이쌀이는 여기서는 충청도 서해권에서는 나올 것 같으네요. 지금 아직 어려요. 이곳이 예전에는 버섯으로 아주 산이 폭 덮었던 산인데 저 앞에 또 멀리 보이네요. 한번 가보겠습니다. 그리고 발도 조심해야지. 버섯이 많이 밟혀가 가네요. 그래서 더 가보겠습니다. 이건 보라쌀이네요. 보라쌀이가 이 지역에 보라싸리, 이건 다 큰 것 같으네요. 좌우에 황소 비단그물버섯이 하나 보네요. 가봐야. 네, 맞습니다. 접시 껄껄이 그물버섯. 요건 가져가겠습니다. 요건 제가 아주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버섯이에요. 이게 아주, 이건 뭐 좋네요. 제가 싸리버섯 이런 걸 좋아해요. 잡버섯들을. 그리고 이쪽 보령권에 부여 보령 이쪽에 버섯이 지금 일단 보라싸리는 거의 끝나가고 참싸리와 일반 찹쌀이들, 붉은 쌀이, 노란 쌀이, 뭐 좀싸리, 각종 쌀이들이 어제 보니까 많이 오르더라고요. 그래서 저 지금 더 돌아다니면 오늘은 많이 볼 것 같으네요. 그래서 운동 겸 좀 다니고 내려가겠습니다. 새벽부터 올랐는데 뭐 산은 기대 이상으로 저한테 이렇게 힐링할 수 있는 지네요. 그래서 구경도 하고 운동도 하고 그러고 다녀보겠습니다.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큰 힘이 됩니다. 이렇게 부족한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. 좋은 날 되시고 건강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